잠깐만요. 왜 그러세요? 아니, 아 잠깐만요. 뭐라고? 얼마 전에 그 남원시 그 야시장에 그 안, 안전신문고에 제가 민원을 넣었는데 처리 결과가 철거 조치.
네. 네. 철거 조치.
지금 여기도 저기 그 바가지 논란 때문에 굉장히 말이 많았던 곳이더라고요.
그렇죠. 이번에 그래서 아무튼 그런 한 분 때문에 뭐 저희 남원 이미지가 손실되면 안 되니까.
남원시에서는 영업을 못하는 행정처분을 내렸고 남원경찰서에서는 과태료 행정처분을.
어, 보통 경찰서에 과태료 처분 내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뭐가 네네.
처음부터 무허가니까 폐업이란 말은 안 되고 아예 못하게.
지금 이곳이 같은 장소에서 작년에도 그 영업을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그 남원시에서는 그러면 정상적으로 영업을 허가를 내줬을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건 이제 무허가를 만약에 했으면은 무허가를 했겠죠. 음, 아무튼 그 부분은 이제 저는 몰랐고 어차피 저 뭐 저희 구역이 뭐 일일이 다 골목골목 뭐 돈 거는 아니었기 때문에 몰랐고 아무튼 이번에 인지돼서 이제 그것은 다 처리를 했고 앞으로는 이제 못할 거예요.
네네.
정당하게 하는 사람들은 억울하지 않냐. 어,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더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다.
자, 목마른데 시원한 사이다 한 모금 먼저 마시고 가야겠습니다. 얼마 전 남원춘향제 불법 야시장 영상이 올라갔는데 호불호가 분명히 갈리지만 많은 댓글에는 야시장을 옹호하기보다는 시원하다는 반응들이 많았습니다. 다만 이곳을 찾은 손님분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우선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쌍욕까지 먹고 이곳을 나왔습니다. 남원춘향제 불법 야시장 사장님, 그동안 시민들 바가지로 등쳐먹은 소감 한마디를 듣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만날 수 없었습니다. 축제 때마다 불거졌던 바가지 논란은 하루 이틀이 아니기 때문에 호갱당하지 않는 것이 최선의 방법인데요. 그게 어디 쉽게 되나요? 선량하고 착한 고객들의 상대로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먹고 나면 체할 것 같은 야시장 바가지 음식. 작년에도 바가지 논란으로 호되게 된소리를 맞은 남원춘향제. 남원시는 더본코리아와 협업해서 바가지를 잡겠다고 칼을 빼들었는데요. 과연 단칼에 잘라버렸을까요? 그리고 올해 남원춘향제는 성공적으로 치러졌을까요? 바가지가 없는 남원춘향제를 만들기 위해 시에서도 암행순찰을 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민들에게 건전한 먹거리를 공급하고자 단칼에 빼들었는데요. 과연 단칼에 잘라버렸을까요? 그리고 올해 남원춘향제는 성공적으로 치러졌을까요? 아쉽게도 남은 미꾸라지 한 마리가 똥탕을 튀기며 옥의 티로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축제장에 이상한 야시장이 있었는데 가격과 원산지가 표시되어 있지 않은 야시장이 참으로 궁금하게 만들었습니다. 음식은 비위생적인데다가 과연 논란의 야시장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가격을 물어보았는데 도둑이 제발 저리는지 상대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네요. 아, 이건 뭐지? 그래서 조금 공격적으로 나갔습니다. 매장에는 그 어디에도 가격과 원산지 표시가 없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쌍욕을 하고 갑니다. 정상적인 매장이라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음식에 대한 원산지의 표시가 없다면 원산지의 표시 방법을 위반한 경우에는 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결국 누가 나서지 않는다면 불법으로 많은 이득을 취할 것이고 세금과 탈세는 물론이고 위생에도 무척 취약해 보였습니다. 이곳을 찾은 유튜버 잠꼬부부도 이곳 야시장에서 식사를 하다가 머리카락이 나왔습니다. 저 파리들 좀 보세요. 얼마나 위생이 심각한지 짐작이 가나요? 이곳을 찾아 음식을 먹는 사람들은 호구로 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곳이 언제부터 영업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작년 영상을 찾아보니 축대 반짝 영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삼백육십 일 남원을 찾아온 관광객 상대로 원산지와 음식 가격을 숨긴 채 불법을 저지른 야시장입니다. 남원시는 작년에 이렇게 많은 논란에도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마지막 메뉴 가격도 수정을 하지 않아서 홍어 삼합이 오만 원 논란이 발생되기도 했지요. 제가 이곳을 오월 십일일 방문해서 십이일 행안부의 원산지 미표시와 불법 영업을 하고 있는 것 같다며 민원을 넣고 나니 부랴부랴 해결되는 듯 했습니다. 전 영상에도 있듯이 야시장은 행정처분과 동시에 철거됐으며 무신고 영업과 가설 건축물 신고 위반으로 이천이십사년 오월 십육일 춘향제가 끝나고 남원경찰서에 고발 조치한 상태고 현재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수사 결과는 아마도 천만 원 이하 벌금이 나올 것 같은데 결과가 나오면 나중에 수사 결과도 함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원시 행정조치와 함께 덤으로 품바 공연도 함께 철거됐습니다. 품바 공연만 해서 수입이 생기지만 아마도 이 야시장과 상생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이 우글대는 곳에 갔는데 이곳에도 건강식품을 팔고 있었고 카메라를 들이대니 카메라를 끄라고 합니다. 뭔가 불법 건강식품을 팔고 있었습니다. 사는 사람이 있으니 파는 사람도 있고 이득이 있으니 불법이 성행하는 겁니다. 이천이십사년 오게티 남원춘향제. 내년 남원춘향제는 건전한 먹거리 제공으로 시민들이 피해가 없는 축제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